안녕하세요. 가성비 있는 중고차를 소개시켜드리는 권혁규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벤츠의 정말 세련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씨엘에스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일반 삼백 모델이 아닌 씨엘에스 사백 디, 일반적인 사백 디 아닙니다. 에이엠지 라인을 가지고 있으면서 지금 외관 보시는 것과 같이 정말 고급지면서 세련된 외관을 가지고 있는데요. 자, 에이엠지 라인인 만큼 앞뒤 외관과 이 휠 또한 에이엠지 스타일로 변경이 되면서 정말 고급지면서 고가의 차량인 느낌 물씬 느껴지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옵션 또한 정말 빵빵한데요. 자, 앞차간 거리 조절 가능하면서 반자율 가능하고요. Around view와 헤드업 디스플레이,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운전석에선 walk-in 시트까지 가능합니다. 자, 이뿐만이 아니라 에어서스 들어가면서 승차감까지 너무 훌륭하고요. 자, 실내는 카플레이 또한 되어 있기 때문에 휴대폰으로 편하게 어플 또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정말 외관 디자인부터 주행감 훌륭하고요. 승차감까지 뛰어난 차량으로 준비했는데요. 바로 기본 스펙부터 한번 말씀드리면 벤츠 씨엘에스 사백 디 포매틱 에이엠지 라인입니다. 자, 포매틱 차량인 만큼 여름철, 겨울철 미끄러질 걱정 없는, 자, 안전성까지도 겸비한 모델인데요. 자, 십팔 년 십일월 등록의 십구 년식 모델입니다. 자, 실주행거리 십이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연식 대비 준수한 키로수 가지고 있고요. 이어서 성능지도 한번 띄워드리면 아쉽게도 운전석 도어 단순 판금 하나 있습니다. 자, 도어에 판금 하나 있는 거기 때문에 엔진이나 프레임 전혀 데미지 없고요. 주행 중에 전혀 문제 없는 차량이라는 거 강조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누유나 불량 부족도 없는 차량이고, 자, 이 차량 저희가 자체 보증 가입 또한 해드릴 예정인데요. 자, 육 개월에 만 킬로 보증 가입 해드릴 예정입니다. 자, 보증 품목 지금 화면 보시는 것과 같이 정말 많은 품목들이 있는데 성능 보증에서 보증해주지 않는 품목들도 정말 많이 포함되어 있으니까요. 정말 메리트 있는 차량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판매하는 금액 중요할 텐데요. 자, 신차가 무려 일억 칠백만 원 이상 갔던 이 차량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판매하는 금액 전국 최저가일 겁니다. 사천백구십만 원에 판매할 예정인데요. 바로 전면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헤드램프 보시는 것과 같이 multi-beam 엘이디 헤드램프가 탑재되어 있고 양쪽 모두 깔끔합니다. 자, 이 데이라이트 또한 물결무늬 데이라이트가 아닌 이 각진 데이라이트가 들어가면서 신형특하면서 세련된 느낌 받고 있고요. 자, 전면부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면, 자, 가운데는 가로결로 쭉 뻗은 큼지막한 벤츠 엠블럼과, 자, 레이더 센서판 있습니다. 앞차간 거리 조절 가능하면서 반자율 주행 또한 가능한 차량이고요. 위쪽으로는 전방 카메라와 하단에는 전방 감지 센서 있습니다. 자, 이 그릴 또한 일반적인 그릴이 아닌, 자, 에이엠지 다이아몬드 그릴이 들어가면서 정말 고급진 느낌 느껴지고 있고요. 자, 이 본네트 컨디션 광량 훌륭하면서 특이사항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자, 이 전면부 전체적으로 이 씨엘에스만의 이 세련된 느낌, 역시나 이래서 씨엘에스 많이 찾지 않나 싶습니다. 전면부 너무 좋았고요. 바로 휠 타일 사진 보러 가실게요. 네, 휠 타일 사진 보시는 것과 같이 이십 인치 마차휠이 들어가 있고 앞뒤 트레드 잔여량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남은 훌륭한 잔여량 보여주고 있습니다. 휠 컨디션 같은 경우에도 큰 특이사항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위쪽 사진도 한번 보여드리면 광활한 루프와 썬루프 위치해주고 있고요. 자, 사이드 미러에는 사이드 리피터와 안쪽에 많이들 찾으시는 사각지대 어시스트, 하단에는 사이드 카메라 있습니다. 자, 도어 캐치 당연하게도 터치식으로 잠그고 손을 넣어서 열 수 있는 컴포트 액세스 기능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고, 이 썬팅지 또한 일반적인 썬팅지가 아닌 고가의 반사 틴팅 썬팅지가 탑재되어 있는 만큼 실내에선 프라이빗한 느낌까지 받을 수 있고요. 자, 이 도어를 열게 되면 일반적인 도어가 아닌 frameless 도어 장착되어 있습니다. 좁은 공간에서 타고 내리실 때 상당히 용이한 차량이고요. 자, 이 씨엘에스의 꽃은 측면부가 아닌가 싶은데 이 C필러부터 뚝 떨어지는 이 디자인 자체가 너무나도 매력적인 굴곡을 가지고 있으면서 디자인 너무나도 훌륭합니다. 자, 측면부 큰 특이사항 없었고요. 바로 후면부로 넘어가실게요. 네, 테일 램프 보시는 것과 같이 양쪽 모두 깔끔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주간주행 등 점등 시켜놨습니다. 자, 면발광 훌륭하게 나와주고 있고, 자, 이 후면부 또한 너무나도 매력적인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후면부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면 아래에는 다각형의 머플러 팁과, 자, 이 디퓨저 디자인 또한 이렇게 굴곡을 주면서 스포티한 감성까지 느낄 수 있습니다. 자, 위쪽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 내장형으로 위치해주고 있고요. 트렁크 lid나 리어 범퍼 깔끔합니다. 자, 트렁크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트렁크 버튼은 이렇게 이 엠블럼을 눌러주시게 되면 개폐가 됩니다. 자, 트렁크 공간성도 한번 보여드리면, 자, 공간성 훌륭합니다. 캐리어 두 개에서 최대 세 개까지도 들어갈 만한 공간성에 내장재 컨디션 훌륭하고요. 그 하단에는 이렇게 히든 수납 공간 위치해주고 있습니다. 자, 트렁크 닫는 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트렁크 부드럽게 잘 닫혀주고 있고요. 자, 지금까지 정말 가성비 좋은 씨엘에스 차량 살펴보셨는데요. 실내 영상 보시고 실내로 이동하실게요.
We are children, we never going grow. We are children, we are children. I'm learn away now, learn away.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자, 실내 영상 보셨겠지만, 자, 시트 컨디션, 자, 십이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십이만 킬로미터 주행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훌륭한 시트 컨디션 유지해주고 있고요. 이어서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사용 가능하고요. 윈도우는 전좌석 오토 윈도우로 사용 가능합니다. 자, 윈도우 버튼 하단에는 전동 트렁크 개폐 버튼이 있고요. 자, 이 시트 또한 인조 가죽이 아닌 가죽 시트가 들어가면서 정말 착석감 훌륭한데요. 자, 옆구리 쪽에도 이 버킷 형태의 시트 덕분에 옆구리를 감아주면서 정말 착석감 너무 훌륭합니다. 이어서 시동 한번 걸어볼 건데요. 시동은 핸들 우측 뒤편에 버튼식 시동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네, 시동 걸었는데요. 자, 이 웃음이 나올 정도로, 자, 이 차량 디젤 차량이죠. 자, 외부에서 들려오는 소음 또한 현저히 적고, 어, 핸들로 전해지는 떨림 또한 현저히 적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계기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계기판 보시는 것과 같이 자, 디스플레이까지 쭉 이어지는 이 와이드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뒤편으로는 ambient light가 나와주면서 무드 있는 느낌 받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실주행 거리는 십이만 삼백사십삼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 알피엠 떨림 현상이나 경고등 또한 보이지 않고 있고요. 이어서 헤드업 디스플레이 한번 보여드리면 선명한 화질의 헤드업 디스플레이 확인 가능합니다. 자, 이어서 핸들 좌측 뒤편으로는 오토 라이트와 전자 파킹 브레이크, 자, 반자율 주행 가능한 버튼과 헤드업 디스플레이 on off 버튼, 주차 감지 센서 위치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핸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핸들 보시는 것과 같이 가죽 핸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가죽 컨디션 어, 훌륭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핸들 양쪽에 리모컨 두 개 있습니다. 왼쪽은 계기판, 오른쪽은 디스플레이 조작할 때 쓰시는 리모컨이고요. 아래쪽에는 핸즈프리와 앞차간 거리 조절 가능한 adaptive cruise control입니다. 뒤편으로는 paddle shift와 핸들 좌측 뒤편으로는 오토 레인 센서, 열선 핸들, telescopic 전동 핸들 부드럽게 잘 작동해주고 있고요. 바로 가운데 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가운데 보시는 것과 같이 정품 내비게이션과 디스플레이 확인 가능하고요. 자, 연결해 들어오시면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휴대폰과 연결해서 티맵, 카카오내비 등 다양한 편의 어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차량에 들어오셔서 보조 장치에 들어가시게 되면 여러 가지 어시스트 변경 또한 가능한 차량이고요. 이어서 라이트 설정에 들어가셔서 ambient light 들어가시게 되면 이렇게 multicolor와 육십사 가지 색상 변경 또한 가능합니다. 이어서 후방 카메라도 한번 보여드리면 선명한 화질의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잘 작동해주고 있고요. 좌측편에는 around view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조그 셔틀 돌리시게 되면 다양한 광각뷰 또한 사용 가능하고요. 이어서 디스플레이 하단에는 다구 형태 에어 벤트와 이 트림 디자인 또한 너무나도 고급지고요. 그 아래에는 오토 에어컨과 오디오 조작 버튼, 클래식한 워치 있습니다. 자, 이어서 그 하단에는 두 개의 컵홀더와 non-slip 패드, 키는 이렇게 메인 키 한 개 보유 중에 있고요. 사용하지 않으실 때는 이렇게 깔끔하게 닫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디스플레이 하단에는 이렇게 에어서스 버튼과 오토 스탑, 주행 모드 변경 버튼이 있고요. 이어서 armrest 한번 보여드리면, 자, 고급차에 들어가는 양문형 armrest에 쾌적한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바로 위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위쪽 보시는 것과 같이 이씨엠 룸미러와 블랙박스 이 채널, 글로브박스 안쪽에는 이렇게 하이패스가 내장형으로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일 열 정말 좋았죠? 바로 이 열로 넘어가실게요. 네, 이 열 탑승했습니다. 자, 이 열 시트 컨디션 일 열보다 조금의 사용감은 느껴지지만 준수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자, 앞좌석을 제 취향에 맞춰놨음에도 불구하고 오, 넉넉한 legroom과 헤드룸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도어 트림 쪽에 무드 있는 ambient light 잘 나와주고 있고요. 이 차량의 스피커는 일반적인 스피커가 아닌 부메스터 스피커 들어간 만큼 고품질 사운드 느낄 수 있습니다. 자, 당연하게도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바로 가운데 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가운데 보시는 것과 같이 두 개 에어 벤트와 이 열 공조기, 그 하단에는 시가잭 포트와 이렇게 유에스비 포트, 재떨이함 있습니다. 자, armrest는 적당한 위치에 팔걸이 용도와 쾌적한 수납 공간 두 개의 컵홀더 있고요.
자, 시트 하단부에 아이소픽스 있습니다. 자녀가 있으신 부모님들 또한 카시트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고요. 자, 지금까지 벤츠의 세련미 넘치는 세단이죠. 씨엘에스 사백 디 차량 살펴보셨는데요. 차량 내려서 마저 정리 한번 더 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씨엘에스 사백 디 포매틱 AMG 라인 살펴보셨는데요. 자, 이 차량 십팔 년 십일월 등록의 십구 년식 모델입니다. 십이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하면서 연식 대비 준수한 키로수 가지고 있고요. 옵션 또한 정말 없는 옵션을 찾는 게 빠를 만큼 정말 풍부한 옵션 가지고 있습니다. 자, 신차가 무려 일억 칠백만 원 갔던 이 차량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판매하는 금액 사천백구십만 원에 판매할 예정인데요. 자, 성능 보증 외에도 자체 보증 가입, 저희가 돈을 지불하고 무료로 가입시켜드릴 예정입니다. 자, 육 개월에 만 킬로 보증이고요. 정말 많은 품목 보증된다는 거 강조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화면 좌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합리적인 가격과 가성비 좋은 차량들로 매일매일 엄선해서 업로드 도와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가성비 중고차의 권혁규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